정의당 노회찬입니다. 저는 사필 규정이란 말을 믿습니다. 결국에는 진실은 드러나게 돼 있고 정의가 바로 서게 돼 있습니다. 다만 그 과정이 문제입니다. 지금 이 미르재단 등 국정농단 사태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해명, 변명들을 하고 계시지만은 손바닥으로 해를 가리는 것은 일시적입니다. 결국엔 다 드러나게 돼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질의를 하는 이유는 그 기간을 줄여서 사회적 비용을 줄이자는 그런 뜻에서 질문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10월 18일 날 국회 법사위 종합감사 때 제안을 했습니다. 이 문제는 대통령이 직접 지시해서 이루어졌거나 아니면 누군가가 대통령을 팔아서 만들어진 일이니까 대통령께서 어느 쪽인지 둘 중에 어느 쪽인지를 밝히면은 반 이상이 해결될 거라고 질의를 했습니다. 다행히 어저께 대통령께서 지난 10월 20일 날 이제 밝혔습니다. 밝혔는데 저는 수석비서관회의에서 모두 발언은 한 9분여 모두 발언 내용을 듣고서 그간에 가졌던 의문의 반은 해결된 듯 싶었습니다. 반은 해결된 듯. 이 사업은 최초의 누구의 개인적 아이디어였던 간에 대통령께서 이 두 재단을 만드는 일에 크게 공감을 하고 확신도 가지고 대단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그래 이게 이 일을 착수돼야 된다라고 결단을 하면서 시작된 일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틀 만에 수백억이 모일 수 있었고 재벌 관계자들이 도장 들고 다 모일 수 있었고 그리고 정광석화처럼 행정 시스템들이 뒷받침해가지고 등기까지 다 완료가 되게 됐던 그간에 가졌던 이 모든 의문이 다 풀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최순실 게이트라고 불리는 이 두 재단에 관련된 일의 머리는 뭐냐? 머리는 바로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 소상하게 사업을 파악하고 있고 세세한 부분까지 다 알고 있고 여전히 대단히 긍정적으로 이 사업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이 그 모두 발언, 수석 비서관회의 모두 발언으로 다 드러났습니다. 다 드러났. 그리고 꼬리는 전경련이라는 것도 우리가 다 확인된 겁니다. 문제는 몸통입니다. 몸통. 도대체 이 사업을 누가 하느냐? 아까 재단 관계자들이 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지만 그 재단 관계자들은 전부 다 불려온 사람들이, 왜 불려왔는지도 모르고 불려온 사람들이고 와서는 껍데기처럼 겉돌한 사람들이고 나가라니까 나가고 거의 다 교체되고 마지막에 이것이 백일하에 드러나서 문제가 되니까 다 사표 내는 식으로 하지 돼버린 사람들. 그러니까 몸통이 지금 문제는 머리와 꼬리는 있는데 머리는 대통령이고 꼬리는 전경련인데 몸통이 없는 게 문제입니다. 몸통이. 이 몸통은 청와대도 아니에요. 그리고 전경련도 몸통이 아니에요. 전경련도 이 사업을 전혀 어떻게 돈은 냈지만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고 있다가 문제가 되니까 급기야 나타나가지고 마치 내가 운전해서 사고 냈다는 식으로 거짓 진술하듯이 이승철 부회장이 이걸 갖다가 다시 두 개를 통폐합하겠다고 할 때 보도자료 낸 내용을 보면은 전경련이 맡았다면 애초부터 이 사업을 이렇게 운영하지 않았다는 고백이나 다름없습니다. 그 전경련도 아니에요. 청와대 비서실도 아니에요. 문체부도 아니에요. 누가 했습니까? 이게 바로 최순실과 차은택 등의 그 대통령과 특수관계에 있는 그 측근들이 바로 몸통인 겁니다. 근데 대통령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 보고를 또 받고 있었어요. 보고를 받지 않고 갑자기 이 엊그제 그 모두 발언을 위해서 급조해서 한 얘기라고 저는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럼 누구한테 보고 받았는가? 비서실장님 보고한 적 있습니까? 이 사건이 최근에 이런 문제가 되기 전에 평상시에 이 두 재단의 활동에 대해서 보고한 적 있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와 계신 수석비서관들 중에 보고한 분 계십니까? 아무도 보고 안 했습니다. 근데 대통령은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대통령 말씀을 들어보면 평소에 지속적인 관심사였어요. 근데 비서실에서 보고 안 하고 문체부 관계부처에서 보고 안 하고 전경련이 보고 안 하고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그 특수관계 개인들로부터 보고까지 다 받았던 겁니다. 이래서 이 몸통을 이렇게 운영해도 되는지 제가 몇 초만 더 쓰겠습니다. 저는 대통령께서 일단 이것이 자발적 모금으로 여전히 생각하고 계신데 큰 착각을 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 위력이란 말은 사람의 의사를 제압할 수 있는 유형적 무형적 힘을 위력이라고 해요.
정보.
위력에 의한 자발적 모금은 바로 강제 모금이지 자발적 모금이 아닙니다. 대통령은 지금 강제 모금을 하고 강제 모금했다고 생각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가장 큰 문제고 마치 죄의식 없는 확신범 같은 그런 상태에 놓여 있는 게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이고, 이것이 선행과 미담으로 포장되었지만은 그런 개인 대통령의 그런 위력을 가진 사람의 최측근들이 그야말로 민간도 아니고 그리고 관도 아닌 사람들이 이 국가적 사업을, 사업에 준하는 사업을 갖다가 농단해온 것이 이 사건의 본질인 겁니다.
예, 정리 좀 해 주시죠, 노회찬 의원님.
그래서 이 몸통을 빨리 백일하게 드러내게 만드는 것, 이것이 수사의 초점이라 보고 대통령이 자금 유용 등 불법 행위는 문제 삼겠다. 이것 이외에는 문제 삼으면 안 된다라는 식의 수사 가이드라인을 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좀 답변 좀 드리겠습니다.
예, 답변하십시오. 예.
우선 우리 존경하는 노회찬 의원님 말씀하신 그 논리적 상상과 이론적 전개에 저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선 이 재단은 민간 재단이기 때문에 공식적인 업무, 공식적인 채널을 통해서는 보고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만 소상히 알고 계신 것은 그 외국 순방 결과이기 때문에 순방 결과에 대한 게 보고될 때 같이 상황이 보고되고, 그 다음에 근래 언론에 많이 오르내리면서 이제 각종 정보 보고라든지 상황 보고에 의해서 소상히 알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당초에 정말 좋은 뜻으로 그 국정 방향을 말씀하고 이루어진 칭찬받아야 될 일들이 이러한 그 많은 의혹이 또 의혹을 낳고 하는 게 안타까워서 어저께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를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아까 뭐 머리는 누구고 몸통은 뭐고 이런 말씀하신 것은 어떤 그 확증 없이 이런 그 상상으로 말씀하신 거, 이거는 지금 동의드릴 수가 없다는 걸 재차 말씀을 드리고, 다만 이 재단 문제가 현재 그 고발돼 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통해서 명백히 그 사실관계가 밝혀질 테니까 좀 지켜봐 주시도록 됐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노회찬 의원님께서 질의하는 도중에 이런 단어 쓰셨습니까? 죄의식 없는 확신범이란 말 쓰셨죠?
예.
이런 말씀을 과연 이런 공개 공식 석상에서 국가 원수에 대해서 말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제가 볼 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뽑은 대통령입니다.
아니, 대통령께서는 그것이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권한을 넘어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개인 생각이 그렇더라도 공개석상에서 죄의식 없는 확신범이란 말씀한 거, 이건 대단히 지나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답변 다 하셨습니까, 실장님?
네.
예. 오늘 제가 사회를 보는데 좀 맞게 다른 의원님도 단어를 사용하는데 조금 고개가 조금 갸우뚱해지는 단어들이 가끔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 운영위는 국회의 얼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예. 좀 더 세련된 운영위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단어 선택도 예.
제가 질문을 받았으니까 간단하게 답변하겠습니다.
아니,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왜 감독님 질문만 받으세요? 질문 증인 질문했는데 제가 여유로운 답변을 간단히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노회찬 위원님, 예.
아니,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30초만 얘기해 주십시오.
아니, 30분 아니, 30초가 아니고.
일방적인 얘기만 듣고 끝나면 안 되죠.
예, 제가 볼 때, 예, 노회찬 의원님 이렇게, 예, 정리하고 또 다른 의원님들 기다리고 계시니까.
나중에 추가 질의 주십시오.
예?
제가 추가 질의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추가 질의는 지금 3당 간사들이 협의를 했습니다. 나중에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의사진행 발언입니다.
예, 저 그 다음에 제가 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동료 의원께 예를 어긋난다는 그런 생각을 갖지 않고 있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리 의견이 있다 그래도 한 나라의 지금 대통령, 현직 대통령이고 국가 원수입니다. 죄의식이 없는 확신범이라는 그런 표현, 그거는 배격돼야 될 표현이다. 의견 좋습니다. 그러나 그런 표현으로 국감장을 이렇게 흐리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다시 발생하지 않게 좀 해주시고 우리 노회찬 선배님, 그거는 좀 사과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말씀드릴게요. 답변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그 위원장으로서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전후 맥락은 차치하고라도 그 국민들이 보고 있는 지금 이 국감 현장에서 대통령을 향해서 죄의식 없는 확신범이라는 표현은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노회찬 의원님이 정중하게 바로 잡아주시는 것이 앞으로의 원활한 국회 상임위원회, 운영위원회를 위해서도 바람직하다라고 위원장은 판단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노회찬 위원께서 좀 이건 사과와 함께 바로 잡아주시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뭐 속기록까지 다 확인했으면 좋겠는데요. 예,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이른바 두 재단, 미르와 K스포츠 재단 관련된 여러 공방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사안이 과연 그것이 강제 모금이었냐 자발적 모금이었냐라는 쟁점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경총회장의 발목을 비틀어서 기업들로부터 400~500억씩 걷어가는 데 대한 문제 제기처럼 강제 모금적 성격이 있었다는 진술도 많습니다. 그리고 강제 모금이었다면은 저희 판단으로는 위력에 의한 업무방해에 해당된다고 봅니다.
이거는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법률을 위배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대통령은 치외법권지대입니까? 아닙니다. 현행범이 아닐 때 형사상 소추가 안 될 뿐이지 대통령의 행위가 법을 넘어섰는지 안 넘어섰는지는 따져져야 되고 바로 이 국회에서 입법부에서 따져져야 되는 것이고 제가 볼 때는 강제모금이라면은 위력에 의한 그런 업무방해에 해당되기 때문에 근데 대통령 말씀을 들어보니까 전혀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저께 대통령의 말씀을 들어보면 이걸 선행이자 미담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모금을 했다는. 근데 일부 기업들의 진술에 의하면은 그렇지 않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만일 강제모금에 해당된다면은 이건 강제모금을 갖다가 미담이나 선행으로 생각한다면 그거는 그야말로 죄의식 없이 나는 이게 죄라는 걸 알고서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죄가 아니라고 대통령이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신범이라는 게 뭡니까? 죄가 안 된다고 믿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 얘기한 게 뭐가 잘못입니까? 예. 그게 무슨 잘못입니까?
자, 우리 이양수 의원님
우리 국회 운영위원회는 국회의 회의의 얼굴이고요. 그리고 온 국민들이 다 보고 계시는데요. 그 일국의 대통령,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우리의 손으로 뽑은 대통령을 우리 스스로 범죄인으로 이렇게 보는 것, 이것은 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죄의식이 없는 확신범이라고 하는 것을 글쎄요, 그 밑에 어떤 관리들한테 이런 표현을 썼다면 또 모르겠는데, 물론 그것도 명예훼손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께 죄의식이 없는 확신범이라는 그 말을 해놓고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또 좀 문제가 되고 여러 동료 의원님들이 좀 잘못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국회에 오래 계시던 선배님으로서 또 이게 정치를 먼저 하신 선배님으로서 이런 것들은 오히려 저희들한테 좀 가르쳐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얘기를 좀 시키시죠.
정치가 여야 나눠져서 정치의 본령이 싸움이라고 싸움을 많이 하지만 그래도 금도를 넘어서서는 안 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노회찬 선배 의원님의 좀 통큰 사과와 또 향후 재발 방지 그리고 우리 다 같이 한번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그런 기회로 삼는 것이 어떤가 하는 의견입니다.
제가 발언권을 드리지 않았고요. 노회찬 의원님, 위원장으로서 발언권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뭐 여러 가지 아까도 말씀을 계셨는데요. 어쨌든 위원장으로서 대통령을 향해서 죄의식 없는 확신범이라는 표현을 쓰신 것은 매우 부적절했고 위원장으로서 매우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노회찬 의원께서 별도의 정정을 하거나 사과하실 의향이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이 자리에서 넘어가겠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매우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노회찬 의원님께서 대통령님을 지칭해가지고 재단의 머리다, 죄의식 없는 확신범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은 마치 단정적으로 지금 미르나 K재단에서 모여진 그 자금이 강압에 의해서, 억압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기업들이 낸 것처럼 이렇게 단정적으로 지금 말씀하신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 사안에 대해서는 결정된 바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사람이 누구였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적어도 파악한 내용으로는 한류의 확산을 위한 대통령의 순방 행사를 위한 필요한 재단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그때 당시에 만들어진 생각을 한 것이 아니라 이미 순방 행사에 참여하셨던 많은 기업인들, 또 창조경제사업에 참여하셨던 많은 기업인들이 평상시에 공유하고 있던 사실들이 그 마음들이
간사들 다 오라고.
강제 모금이라면은 대통령 스스로가 법을 어긴 겁니다.
모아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법을 어겼을 때 그 정도가 현저하면은 탄핵소추도 할 수 있는 것이 국회입니다. 국회는 대통령에 대해서 험담도 못하고 비판도 못하고 의혹 제기도 못하고 탄핵소추도 못합니까? 저는 탄핵하자고 지금 이 문제를 제기한 게 아니라 만일에 강제 모금이란
대통령이 법을 어겼다는 게 어떤 맥락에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이것이 강제 어저께 대통령의 말씀은 제가 볼 때 이 사업이 누가 대통령을 팔아서 만들어진 사업이 아니라 대통령의 강한 뜻을 갖고 추진한 사업인데 대통령이 이걸 기업들의 자발적 모금이라 했지만 제가 볼 때 대통령이 자발적으로 모금 좀 해달라 이러면 이게 자발적 모금입니까?
잘 알겠는데요. 안 되는 거예요,
위력에 의한 강제 모금이죠.
아니, 본인이 말씀하신 그 표현에 대해서 말씀을 해보세요.
그래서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은 근데 여전히 미담 선행으로 생각하고 계시지만은 제가 볼 때는 이것은 위력에, 대통령이 말하는 순간 자발적이라고 표현을 하더라도 그건 위력에 의한 영업방해나 다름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법령을 위배하는 행위일 수도 있는데 대통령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대통령이 죄의식 없는 건 사실이잖아요. 지금 범죄를 그리고 확신범이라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자, 이영호 의원님, 이영호 의원님.
확신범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예.
저는 아까 우리 존경하는 정진석 원내대표 위원장님이 정리를 잘 하셨다고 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비서실장께서 이의를 제기를 하셨고 또 새누리당 의원님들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러나 사과까지 요구하는 것이 어떨까 싶기는 하고요. 다만 이제 노회찬 의원님께서 그 취지 어떤 흐름 속에서의 어휘가 한계선상에 있다고 하는 부분인데 그러나 이 부분 갖고 사과까지 가는 것이 옳으냐 하는 부분은 좀 논란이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아까 위원장님께서 정리하신 대로 충분히 지적하셨으니까 그냥 넘어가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민경욱 의원님.
뭐 일반적인 표현이나 일반적인 비유라고 하고 그냥 넘어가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이 확신범은 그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도덕적, 종교적, 정치적 확신이 결정적인 동기가 되어 일어나는 범죄 또는 그런 범인, 사회가 급격하게 변동하는 시기에 많으며 사상범, 정치범, 국사범 따위가 있다고 했습니다. 뭐 여쭙는 게 이게 지금 의사진행 발언하면서 여쭐 수 있는 상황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신상 발언이나 또 다른 의사진행 발언할 때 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사상범입니까? 정치범입니까? 국사범입니까? 지금 그 범위를 갖고 죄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그 범인으로 아주 치부를 하셨는데요. 예, 이쪽 봅니다. 예, 이쪽, 예, 제가 말씀드렸죠? 예, 나중에, 예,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예, 잠깐만요. 예. 그래서 지금 그 사과 없이 그냥 지나가기엔 너무 많이 지나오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땐요, 그 본인의 맹성과 사과를 요구하고요. 만약에 지금도 법을 어겼다고 느끼신다면, 그 죄의식이 없는 확신범이라고 확신을 하신다면 어떤 법에 그렇게 크게 잘못된 것인지를 그 법에 법지식이 많으신 분이시니까요. 말씀도 잘하시는 분이시니까 그걸 좀 꼭 들었으면 좋겠고, 지금 몇 마디 그 말로 빠져나오려고 하시는데 그런 말씀 계속 하시면 하실수록 거미줄에 더 깊게 빠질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맹성과 사과를 요구하고 위원회 차원에서도 위원장께서 그 사과를 받지 않고 그냥 그 의사 진행을 하기에는 이 사안이 너무 중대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 3당 간사 간에 이 문제에 대한 논의 결과를 잠깐 기다리겠습니다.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